북한산 주능선 하산 코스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 이번 산행 트레킹은 보국문까지 다녀올 예정이다. 이 코스를 용출봉 능선 트레킹길이라고도 한다. 이 길의 시작인 의상능선길은 풍경이 압도적이다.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백운대 쪽으로 바로 가는 코스는 저 아래 보이는 사찰에서부터 계곡을 따라 올라갑니다. 북한산에서 백운대 가는 코스 중에 가장 단거리 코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트레킹 마니아들은 의상봉 의상능선에서 시작되는 용출봉 주능선 트레킹을 즐겨한다. 가사당암문을 지나면 용출봉 암벽 등반길이 시작되고 여기서부터는 암벽 등반의 진맛을 느끼는 사투를 시작해야 한다. 의상봉으로 올라가는 암벽 등반은 저리 가라 할 정도다. 산은 정직하다. 항상 어려운 길이 있으면 쉬운 길도 있는 법. 길을 돌아보면 저 멋진 곳을 내가 걸어왔나 싶다. 앞으로는 나월봉, 나한봉, 문수봉이 보이고 보기만 해도 아찔한 암벽 등반길에 심장 박동수가 빨라진다. 용혈봉에서 본 용출봉과 의상봉. 풍경이 멋스럽다. 날씨가 좋은 날이면 멀리 임진강 건너 북한 땅도 보인다. 용혈봉 능선에서 정취봉까지는 완만한 북한산성길이다. 온전히 옛 모습을 간직한 성벽이 멋스럽게 보이는 구간이다. 정취봉은 임산이 통제되어 둘러가야 한다. 이 구간에서는 백운대까지 주능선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어 좋은 구간이다. 부항 동암문에서부터 나월봉, 나한봉 코스는 hot place 중에 최고, 정말 끝내주는 길이다. 아찔한 암벽길과 눈 아래 펼쳐져 있는 북한산의 풍경. 초행인 사람은 무서움에 감상할 여유가 없겠지만 다시 찾기가 쉽지 않는 view를 충분히 즐기도록 하자. 짜릿한 맛을 즐긴다고 생각하면 기분이 한결 가벼워진다.
아래로 보면 북한산 남쪽 끝자락에 위치한 홍제동과 불광동이 보이고 나한봉 북한산성 치성 뒤로 문수봉으로 연결되어 있는 향로봉과 비봉, 성자봉이 보인다. 대남문으로 가는 갈림길, 청수 동암문에서 행궁지 방향으로 가면 멋진 북한산 백운대 풍경을 볼 수 있는 hot place가 또 있다. 하지만 이곳으로 내려갈 것이 아니라면 문수봉 방향으로 가야 한다. 문수봉에서 약 400m를 가면
여기 대남문인데 보국문까지, 보국문에서 내려갈 예정입니다.
대남문에서 또 400m를 더 가면 대성문, 보국문까지 가려면 북한산성길을 따라가야 한다. 대성문에서 보국문까지는 북한산성 성벽길을 따라 걷는 구간이다. 보국문은 북한산 용출봉 주능선 트레킹의 마지막 지점이다. 이곳에서 주차장까지 약 4.5km, 1시간 정도 내려가야 한다. 따지고 보면 북한산 용출봉 능선 트레킹은 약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소요되는 것 같다. 시간 참 빠르다.